아, 여보, 정말로 지금까지 60여 년 이상 이렇게 넘도록 이렇게 살아온 것도 참 고마운데, 또 당신과 내가 만나가지고 정말로 나와 당신의 삶이 나와 삶이 더 함께 살았던 시간이 더 많았어. 정말 이렇게 살아준 거 고마워. 그리고 멀리 서울 생활을 접어두고 이렇게 시골까지 와가지고 햇빛 속에서 그 고운 손이 거친 손이 되고 또 거친 손으로 이렇게 손이 될 때까지 이런 모든 생활을 같이 영위해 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과 또 아름다운 농장으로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 정말 고마워. 밤이면 우리 모기도 물리고 또 밤이면 우리 그 땀방울 속에서 또 귀뚜라미 소리, 개구리 소리, 별 하늘, 밤하늘 쳐다보면서 우리 또 사랑 노래도 불렀던 그런 아름다움도 추억도 있고, 또 한때는 그 여름날 무서운 폭풍우가 몰아와가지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곳에 우리 그 집이 무너졌었지. 그 무너졌을 때 그 두려움, 근데 그 두려움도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다 꿋꿋이 서서 정말 이렇게 이뤘지. 사랑한 아들, 딸들 서울에 놔두고 왔을 때 우리 그 마음 아팠지만은 지금은 그들이 잘 성장해가지고 딸아이는 좋은 곳에 결혼하고 또 아들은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머지않아 박사학위도 받고 정말로 이렇게 같이 열심히 살아줘서 고마워. 여보, 정말 할 말이 많은데 다시 한번 이렇게 시골에서 함께 살고 우리의 그 영혼까지라도 여기에 묻어둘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준 것에 대해서 고마워. 여보, 정말 사랑해. 이 꽃을 내가 당신에게 드릴 거야. 이 꽃을, 아름다운 꽃, 이 꽃을 그대에게 바치노라. 아, 여보, 자, 그대에게 드리노라.